4월 월례회 날인데 그 4월 월례회를 대신해서 기업애로 간담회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오늘 안건에 대해서는 사전에 좀 공지된 것처럼 사전에 접수된 거 4건 먼저 처리하고 나머지 현장회는 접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바쁘신데도 참석해 주신 분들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미시의 엄기득 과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구미시의 장미경 의원님이 오시기로 했는데 조금 늦어진 것 같고요. 이지현 의원님이 다른 일정이 있으셔서 못 오시는 것 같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의 이명기 본부장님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문문철 본부장님이 오늘 오셔야 되는데 포항에 출장 가셨다가 지금 못 올라오고 계셔서 한국산업단지공단 경북지역본부의 입지혁신팀 김진섭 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하게 지금 시민일보의 박병상 본부장님 와주셨습니다. 지금 장미경 의원님 지금 못 계신데 구미시의회 장미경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오늘 작년처럼 똑같이 하겠습니다. 우리 각 기관에서 오신 대표님들 그 인사 말씀을 미리 들으면 좋은데 그걸 마지막에 함께 듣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최대한 빨리 더 많은 걸 얘기 듣기 위해서 하는 점 양해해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본인 사업도 해야 되고 경영자협의회도 또 사업 일으킨다고 엄청 이렇게 바쁘신데요. 오늘 지금 업체하고 약속이 있는데 미루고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데요. 우리 국민경협 7대 회장 서병길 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회장님 간단하게 오늘 인사말이라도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하여튼 비가 와가지고 좀 걱정은 됐는데 관계자님들하고 하여튼 많이 참석해서 고맙고, 제가 그 앞에 뭐 간단하지만 쑥떡을 일요일 날 제가 뜯어가지고 방금 떡집에서 찾아와서 지금 좀 드시라고 했는데, 그 일본의 그 히로시마 원자폭탄이 터지고 가장 먼저 난 게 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여기 계시는 분들 모두 하여튼 어떤 어려움이 있고 힘들지만은 쑥이 자라듯이 쑥쑥 자라가지고 성장하는 그런 경영자 협의회 회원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나머지 기관장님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뒤에 초평 인사까지 그때 다시 부탁드리는 걸로 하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사전에 그 공지 드렸던 것처럼 사전 접수된 건 된 안건이 4건이었습니다. 제가 두서없이 말씀드리면 첫 번째가 이제 그 한국전기투자 부지를 포함해서 과거에 대기업 분할 지역 개별 지번 등기하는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들어왔었고요. 두 번째가 사공단 입주업종 완화 건이 있었습니다. 오늘 간담회를 하면서 가능하면 저희 특정 그 애로를 요청한 기업명은 좀 별도로 밝히지 않고 진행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산공단의 그 지금 왕복 4차선 도로인데 과속 카메라가 지금 설치가 좀 필요하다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 점 하나가 있었고요. 마지막 네 번째, 작년부터 진짜 끊임없이 얘기 나오는데 그 신규 5공단이 아직도 이제 안정화를 찾지 못하고 어려워하시는 기업들이 많은 것 같아요. 가장 크게는 기업도 어렵고 지금 그 입주기업 근로자들도 어렵다고 하는데 기반 인프라가 아직도 정비가 안 돼서 좀 어렵다. 쉽게 보면 그 편의시설이 지금 전혀 준비가 되지 않아서 어려움이 있고, 작년에는 이제 그 전기, 그 다음에 뭐 수도 이런 기반 인프라가 문제가 돼서 생산 지장까지 초래할 만큼 문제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생산 그 편의시설 중심으로 좀 문제가 되고 있고, 여전히 그 아직 그 입주가 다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공단 조성에 할 때 그 설치됐던 그 중앙분리대라든지 도로 조명이라든지 폐기물 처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 원활하지 않다라는 의견이 좀 올라와서 사전 의견으로 4건이 지금 제출됐습니다. 아마 그 산단이나 구미시가 통보를 받았을 걸로 보여지고요. 일단 그 4건에 대해서 먼저 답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구미시의 그 엄기득 과장님 오셨는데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듣기 전에 제가 미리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오늘 시민일보에서 오늘 본부장님 오셨는데 오늘 지금 사진 촬영을 좀 하시겠다고 하는데 다 괜찮으실까요?
예.
예. 사진 촬영을 하는 거 다 동의하셨기 때문에 나중에 아마 언론 보도 나갔는데 내가 <laughs> 앞으로 간담회 가서 얘기 못하겠다 이런 말씀 하실 것 같아서 미리 양해를 구했습니다. 예, 엄기득 과장님께 먼저 네 건에 대해서 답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앉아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기업조사과장 엄기덕입니다. 우선 저기 기업체 오신 분들, 회원사님들 지금 시간이 돈인데 귀중한 시간이 낭비되지 않도록 저희 시에서도 많이 듣고 또 가급적이면 문제 해결되도록 노력하도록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저희 회장님, 부회장님 이게 자료가 다 이렇게 혹시 나갔나요?
다 공유됐습니다. 대표님.
다 공유됐습니까? 예. 우선 거기 이제 예전부터 나오던 문제들 중에 개별 직원 분할 요청에 관해서는 사실은 이제 저희들이 손을 놓고 있다기보다도 오래전부터 나왔는 그런 문제들이고 작년에 똑같은 회의에서 나왔던 그런 문제였는데 산단공에서 말씀을 그때 하시기를 어쨌거나 지금 이 어떤 상황에서는 조금 잘못된 부분이 같긴 한데 이거를 조금 해결하려고 하니까 좀 한계가 있다는 말씀을 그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답답한 구석이 좀 있긴 합니다. 근데 처음부터 이게 좀 정리가 되면서 이제 이렇게 입주가 좀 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단일질지인 상태에서 일단 기업이 들어오고 난 이후에 수도나 여러 가지 상황들을 조금 정리를 좀 하려고 하니까 좀 한계점이 있다라고 좀 그런 말씀 들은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저희가 어떻게 해주겠다 답변을 하기는 사실 무리가 좀 있는 것 같고, 산단공에서 만약에 이제 작년도 똑같은 상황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달라진 답변이 없다라고 봅니다만은 혹여라도 진행하는 과정이 있다라고 하면 저희 시에서는 개별 부서랑 협조를 좀 구해가지고 최대한 협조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다 그런 상황이라는 걸 좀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산공단에 있는 가속 카메라 이 부분은 저희 해당 부서랑 한번 협의 좀 해볼게요. 해보고 이제 교통량이 많은지, 그리고 이제 이게 안전사고를 염려해가지고 필요한 사항들인지, 물론 이제 시에서도 오케이를 한다고 하더라도 경찰서랑 또 협의가 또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근로자 안전이나 아니면은 교통량에 좀 최대한 안전 측면에서 좀 할 수 있도록 교통부서랑 협의를 좀 해서 그거는 좀 제가 강하게 좀 건의를 좀 하도록 그래 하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 그 상당 그 저기 산업단지 입주코드 허용 부분은 사실 비단 이 건뿐만 아니고 다른 건도 좀 있어가지고 저희들 지금 현재 5공단도 그렇고 4공단도 그렇고 입주업종 추가 건에 대해 가지고 지금 이제 산단공 쪽에 공문을 좀 보내서 확대 요청을 좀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 이 부분도 같이 한번 건의를 좀 해서 가급적이면 반영되도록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이게 뭐 업무를 이렇게 굳이 구분을 하다 보니까 이제 각 역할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제가 여기서 뭐 한다 만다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거나 이제 시나 기업 쪽에서는 가급적이면 여러 업종들이 들어와서 사업을 하면 좋겠다라는 건 똑같은 지금 취지 공감을 하는데, 이 업종이 이제 그 각 1, 2, 3, 4, 5 공단에 들어올 수 있는 명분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판단을 사실은 이제 구미시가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들은 어쨌거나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기업들이 여러 가지 다방면의 업종들이 좀 들어와서 산업단지에서 좀 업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건의를 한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그리고 하이테크밸리 오산단 거기 이제 정상화 관련해서는 지금 이제 현재 사업이 제가 이제 확인된 부분은 오산단 1단계, 2단계 구분의 사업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1단계 같은 경우에도 1-1하고 1-2 구역을 나누어서 이제 사용 승인이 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이제 1-1 구역 같은 경우에는 국토부의 최종 승인이 남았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들었는데 그 전체적인 그 1단계 구역 내에서도 아마 1-1 구역이 전체의 면적을 보게 되면 가장 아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상당 부분 기업들이 거기에 해당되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 1-2 구역은 조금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이런 부분들은 수공에서 답변을 좀 해주시는 게 맞긴 한데 일단 제가 먼저 이렇게 아시는 범위 내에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지금 우리 회원님들도 지금 하시고 싶은 말씀이 많으실 텐데 일단 산단공까지도 설명을 듣고 오늘 저한테 사전 접수를 말씀하신 기업이 아니더라도 관련되신 의견이 계신 분들은 그 뒤에 지금 구미시하고 산단공에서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추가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산단공의 우리 팀장님 오늘 참석하셨는데요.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국산업단지공단 경영지원본부 임창신 팀장입니다. 지금 방금 여기 이야기되고 있는 문제들은 작년에도 계속 이야기가 나왔던 문제들이고, 필지 분할 부분에 대해서는 필지 분할의 절차상 보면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뉩니다. 우리 산업단지를 관리하는 산업단지 관리기관에서 산지법에 따라서 필지 분할을 관리하는 부분, 그리고 두 번째로 기반시설 관계되는 지자체에서 관리하는 부분이 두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산업단지를 관리하는 관리 파트 부분은, 저희들이 산지법에서 관리하는 부분은 최소 분할 면적 그리고 진입도로만 확보되면 필지 분할이 가능하게 돼 있으나 그 분할하고자 하는 필지 아래는 기반 시설들이 있습니다. 거기 뭐 용수, 전력 모든 부분, 그런 부분이 다 필지 분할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돼야만이 지자체에서 필지 분할, 그러니까 지적공사에서 측량을 해서 지번을 새로 만들어서 이렇게 최종 행정적으로 준공을 해서 새 지번을 나오게 하는 그 절차가 따라야만이 새로운 지번이 나오고, 그래야 각각 필지가 이렇게 되는데, 지금.